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그그영의 이번 책은요, 무릎 딱지입니다. 여기 표지에 나와 있는 것처럼 한 아이가 무릎 딱지를 계속 보고 있죠.
네.
여기서 이 책은 처음에 추천받아서 사긴 했지만 읽으면서 되게 마음이 너무 아렸던 책 중에 하나예요.
음.
음.
네. 그래서 이 주인공이 되게 안타까운 사연을 갖고 있어요. 엄마가 돌아가시게 됩니다.
음.
그러면서 아빠랑 같이 살면서 엄마를 그리워해요. 계속 엄마를 그리워하는데 너무 그리운 나머지 말로 꺼내면, 엄마라는 얘기를 하면 그 슬픔이 더 커질까 봐 본인도 엄마 얘기를 안 하고요.
네. 네.
아빠도 본인 엄마 얘기를 안 해요.
아.
어.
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해요. 아빠가 엄마는 저 세상으로 영원히 떠났어. 나는 안다. 엄마가 어디로 떠난 게 아니라 죽었다는 것을.
음.
이제 엄마를 보지 못한다는 것을. 이렇게 말을 하는데 굉장히 어린 아이한테 하는 말치고 너무 현실적인 거예요.
네.
그쵸.
그리고 그 장면에 아이가 화가 나 있어요.
네.
그래서 온 세상이 다 빨개요.
음.
음.
진짜 여기 지금 보면 아이가 다 이렇게
가슴 아프네요.
네,
네.
네.
온통 표정이든 옷이든 물건이든 다 빨갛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이 감정이 되게 잘 표현된 것 같아요.
네.
이 감정하고 지금 그리고 이 감정하고 이 감정하고 다 다르잖아요.
음. 네.
되게 이렇게 표현을 잘했을까 싶네요.
그리고 전 다음 장면에서도 아빠만 우선 빨개요.
네.
근데 이 장면이 분명히 앞에 장면에서는 아이도 화내는 장면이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런데 왜 뒷장면에서는 아빠만 빨갛고 애는 이렇게 하얄까?
네.
이 생각이 문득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네.
음.
얘는 외면하고 싶은 걸 수도 있겠구나. 그 아픔을 외면하고 싶어서
음.
슬픔을 음.
네.
그냥 빨갛게 표현된 게 아니라 이제 대비되면서도 하얗게 표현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 아빠도 불쌍한데 이 아이가 엄마를 부르지도 못하고 엄마랑 얘기도 못 꺼내는 그 상황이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음.
네. 그러고 난 뒤에 둘 다 이제 얘기를 못 꺼내다가 얘가 다칩니다.
네.
무릎을 다쳐요.
네.
그러면 아프잖아요.
네.
아프면 빨리 낫고 싶고 빨리 상처가 아물길 원하는데 얘는 무릎을 계속 뜯어요.
네. 음.
어.
네.
계속 덧나겠네요.
네. 근데
네.
음.
뜯는 이유가 더 마음이 아파요.
얘가 마지막이네요.
네. 뜯는 이유가 그 상처가 생길 때 그리고 상처가 있는 동안 엄마의 목소리가 들린다고 표현을 해요.
음.
네, 너 많이 아프지?
아.
얼마나 아파? 이런 식으로
음.
아.
위로하는 말일 수도 있고 그냥 엄마에게 위로받는 그런 행동일 수도 있는데 그걸 떠올리면서 얘는 계속 무릎을 뜯어요.
음.
아, 그럼 슬픔이 좀
네.
음.
덜어지니까.
네.
네.
음.
이제 신체적인 아픔보다 그런 마음의 아픔이 덜어지는 걸 아이는 선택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이 무릎 딱지라는 거는 일종의 중의적인 표현이라고 볼 수 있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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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신체적인 딱지이기도 하지만 마음의 딱지가 앉기를 바라야 되는데 얘는 그거를 이제 엄마에 대한 상실, 슬픔이 너무 크다 보니까 그러질 않기를 바라는 마음이 잘 표현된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계속 빨간색으로 계속 진행이 돼요.
음.
엄마 상실에 대한 슬픔이 계속 빨간색으로 지속이 되다가 할머니가 와서 이렇게 마음 가슴 위에 손을 얹어주면서 여기 마음 가슴에 쏙 들어간 데가 있지? 엄마가 여기 있는 거야.
어.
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엄마는 너를 절대로 떠나지 않아.
네.
이러면서 아이가 점점 괜찮아지는 과정을 보여줘요.
지는
딱지가 여무는 그런 것처럼요.
음.
그쵸.
네.
음.
그래서 여기에 얘 마음 표현이 되게 잘 나와 있어요. 나는 정말 무섭다. 내가 아무리 애써도 엄마를 온전히 잊게 될까 봐.
네.
이게 어쨌든 상실이든 슬픔이든 회복되는 과정이 필요하잖아요.
네.
그 과정을 잘 보여주는 책이어서 저는 마음이 아프면서도 이 책이 계속 손에서 못 떼겠더라고요.
음.
음.
네.
저는 이 책을 언제 봤죠? 한 13년 정도 전이 13, 4년? 그때 그 학교 도서관 있잖아요.
네.
네.
학교 도서관에 그냥 재밌는 그림책 없나 하고 이렇게 앉아서 쭉 봤거든요. 그러다 무릎 딱지가 있어서 봤는데 갑자기 확 뭐가
너무 슬프죠. 네.
울컥하잖아요.
갑자기 그러니까 그런 거 있잖아요.
네.
생각지도 못한 그림책을 만난 느낌?
네.
음.
그래서 <gasps> 굉장히 충격이었어요. 우와, 뭐지?
네, 맞아요.
이런 느낌?
음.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봤으니까
네.
음.
더 그랬던 것 같아요. 굉장히 괜찮다, 이 그림책이 너무 좋다라고 생각했지만 저는 이 그림책을 사람들한테 잘 추천을 못 하겠더라고요.
왜요?
뭐랄까? 너무 무거운 느낌이랄까? 그래서 추천을 많이 하진 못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저한테 갑자기 만난 그런 좋은 그림책 몇 권 중에 한 권이었어요.
음.
이 무릎딱지가.
음.
우연히 만나서 오! 했던 그림책 중에 하나.
그래서 저도 이 책을 읽어주긴 쉽지 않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저도.
저는 뭐 이렇게 막 환경책, 인성책 이렇게 다양한 책들을 읽어주면서 이렇게 좀 주제가 무겁다고 해서 안 읽어줄 필요는 없지 않나. 저는 이런 책도 애들 읽어줘야 된다고 생각해서 읽어주곤 하는데
그쵸? 저도 필요성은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제가 아직 이거를 아이들한테 읽어주면서 뭔가를 할 만큼의 아직 제가 준비가 안 된 것 같아요.
근데
다만 저학년은 좀 말고 네.
이거는 그림책 자체의 힘이 있기 때문에
네. 네.
그럴까요?
그냥 읽어주면 되는 거고 그걸 무슨
받아들이는 건 각자.
받아들이는 건?
활동을 하거나 그럴 필요는 없을 것
네네.
네.
같아요.
맞아요.
이거는.
그것까지는 뭐.
그쵸.
네.
음.
활동까지는 생각지도 못했어요.
음.
네.
네, 그냥 이거 자체를 아이들과 읽어내 나가는 과정이 저는 솔직히 좀 무섭다라는 감정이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음.
네, 제 스스로가.
근데 내용은 너무나도 솔직하면서도 담백하게 풀어내거든요, 어떻게 보면.
네, 되게 담담하게 쭉
네.
그냥 애들한테도 담담하게 이렇게 읽어주면, 네.
나가죠. 네, 읽어주면
애들도 또 각자 또 생각도 하고.
네, 그렇습니다.
음.
이 책은 굉장히 깊은 부분을 담고 있고 그리고 많은 생각을 하게끔 하는 어른들을 위한 그림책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찌됐건 근데 마지막이 막 이렇게 막 부정적으로 끝난 게 아니잖아요.
네, 맞아요.
네. 어쨌든 극복을 하는 그런 모습으로 끝나는 거라.
그러니까 그런 느낌. 예. 그러니까 여전히 상처는 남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아이가 언젠가는 이겨낼 것 같은 느낌이 드는
네네네. 네네네.
그렇죠.
그런 그림책이죠.
그쵸.
네. 그리고 여기서도 맨 마지막에 딱지가 사라져요. 네.
아, 그래요? 네, 기억이
네, 딱지도 사라지고
음, 그렇네요.
잘 안 나네요.
여기서도 나는 울까 말까 망설였지만 울지 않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아이가 스스로 이제 극복해 가는 과정을 보여주는 책이죠.
저는 몰라 한참 후에 알았는데 이제 글 작가님도 굉장히 훌륭하잖아요.
네.
네.
근데 이 그림 작가님이 계세요.
네네.
음,
네, 올리비에 탈레크라는 분인데 저는 이 작가님 그림책 중에 이제 큰 늑대 작은 늑대라는 게 있거든요.
네.
아, 진짜요?
네, 저는 그 책도 너무 좋았어요. 저는 그 책을 먼저 이제 접하고 무릎딱지를 그 후에 접했거든요. 근데 몰랐어요.
아.
둘 사이에 연관성이 있는지 몰랐는데 나중에 어떤 분이 말씀하시더라고요.
어.
그 작가가 그 작가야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큰 늑대, 작은 늑대 같은 경우는 사랑 이야기입니다.
큰 늑대와 작은 늑대가?
네, 큰 늑대와 작은 늑대가 어떻게 만나고 어떻게 이제 사랑을 하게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예요.
아.
관계의 맺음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딱 저랑 잘 어울리지 않습니까?
음.
<laughs> 그래서 <laughs> 왜 웃어요?
큰 늑대, 작은 큰 늑대, 작은 늑대의 별이 된 나뭇잎인가요?
요건 2편입니다.
아, 이건
네, 그건 2편이고
아.
2편이에요.
1편 큰 늑대 작은 늑대가 있어요.
아, 있어요.
네.
그거 혹시 그
많은 것 같아요.
네.
사막에서 의자 갖고 하는 그거 아니죠?
아닙니다. 그거는 그건 여우, 걔들은 여우입니다.
그거랑 너무 비슷하지 않아요?
<laughs>
<laughs> 그 의자 가지고 막 하다가 네, 그랬던 것 같아요.
제목이 파란 의자였나? 아, 예, 뭐 하여튼.
아, 맞아요.
그래서 쌍봉 낙탄가가
파란 의자.
네.
화를 냈나?
아, 뭐
계속
아, 아무튼
하여튼.
핀잔을 주죠, 핀잔.
네.
<laughs>
아, 나 그거 생각나가지고 갑자기.
네, 전혀 다른 <laughs> 내용입니다.
아, 네. 네, 그렇군요.
네, 그 책도 되게 좋은 책이죠.
네, 그런 훌륭한
맞아요.
너무 좋아하는
네.
책이죠.
책이고 애들하고 많이 했는데요.
네.
활동도.
네.
아,
그리고 솔직히 이거를 그냥 글로만 봤을 때는 크게 안 와닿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거를 그림으로써 옆에서 같이 표현을 해주니까 더 확 와닿고.
네.
이,
좀 감성적인 아이가 있으면 같이 읽어보는 것도 저는 좋을 것 같아요.
네.
같이 읽어보고 상실에 대해서, 아픔에 대해서, 그리고 그거를 나아가는 과정. 언젠가 나을 것이다.
그렇죠.
시간이 흐를 뿐이지.
시간이 약이라는 표현이 딱 어울리기도 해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좋은 책 가져와 주셔가지고 감사하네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